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대장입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할 얘기는 뭐냐면 도파민에 대한 거예요. 도파민. 자, 요새 이런 단어들이 엄청 많이 들려요. 우리의 호르몬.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에스엔에스랑 도파민을 같이 엮어서 봐야 되죠. 에스엔에스의 발달로 오 년 전에 비해서 십 년 전에 비해서 점점 점점 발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발달의 그냥 척도는 뭐냐? 사람들의 시간. 시간을 에스엔에스가 다 흡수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론 장점도 있죠. 왜냐면 멀리 떨어져 있던 사람, 이십, 삼십 년 전이면 내가 이 사람의 생각을 전혀 알 길이 없어. 해외에 있는 사람 어떻게 사는지 내가 알 수 있는 게 뭐야? 근데 영상으로 바로바로 볼 수도 있고, 아, 이런 현상이 혹은 이런 생각이 유행하는구나 알 수도 있어요. 단점은 뭐냐면 이게 우리의 뇌가 즉각적인 거에 반응을 하는데 너무 빨리 적응을 해버린 거지. 그러니까 오 년 전, 이천십팔 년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만 하더라도 이때는 칠 분, 팔 분은 오히려 짧고 한 구 분, 십 분 이 정도는 돼야지 뭔가 영상을 만들었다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이 정도는 돼야 아, 그래도 좀 성의 좀 영상을 찍고 편집을 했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점점 짧아지. 오 분, 오 분도 이제 안 봐. 일 분 삼십 초 여기 점점 짧아진다. 뇌가 이런 거에 길게 못 보고 있는 거야. 왜냐? 즉각적인 반응. 거기서 뭔가 즐거움이나 슬픔이나 감정이 바로바로 팍팍팍 튀어나와줘야 되지. 그러니까 자극적인 영상들, 예를 들면 화가 나, 분노를 유발해, 안타까움을 유발하고 불쌍함 막 이런 감정을 유발하는 영상들, 그죠? 팍팍 뜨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길게 못 앉아 있는 거야. 결론은 길게 앉아서 생각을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지금 보는 내 나이대 그리고 구독자들 대부분이 현재 부모가 됐거나, 그죠? 아니면 미래 부모가 될 사람들이잖아, 가까운 시일 내에. 저는 요거 이 도파민에 어렸을 때부터 중독되면 진짜 힘들어진다. 좆될 수 있다 봐요. 그렇기 때문에 애들은 좀 관리를 해줘야 돼. 그래서 저는 스벅 갔는데 핸드폰 쥐어주고 애는 막 유튜브 넘기면서 보고 있고 엄마 뭐 아빠 해서 막 쉬고 있고, 저는 안 된다고 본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데서는 사상이 거의 조선시대 성리학자 수준이에요. 그렇게 시키면 절대 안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거기에 앉아서 뭐 긴 영화를 어떻게 보겠어. 당장 당장 빨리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그러기 때문에 이 도파민 이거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것도 좀 요새 사회 현상이랑 관련이 있다. 이천 년대 초중반 막 이럴 때는 연쇄살인범들 있잖아요. 얘네들 막 사이코패스를 나와가지고 사람을 막 장기간에 걸쳐서 범행하고 한 이 주 뭐 한 달 있다가 나와서 또 이쪽 지역 가서 막 범행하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는 봐봐 어떤 식이죠? 즉각적으로 빨리 내 원하는 결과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마치 게임처럼 도파민이 관련이 없겠어요? 계속 여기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결과를 빨리 봐야 돼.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뭐 이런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바로 테러 일어나고 안 좋은 일들이 이렇게 또 발생하는데 다른 양상으로 나타나잖아. 저는 이게 앞으로 점점 심화될 거라고. 그래서 연쇄, 시리얼 킬러 이런 사람들보다는 이제 테러가 더 많아지는 거야. 이것도 다 영향이 있다고 봐. 그래서 저는 역으로 우리 중대원들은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되냐? 사람들이 이렇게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이러지가 않고 대부분의 퍼블릭들이 즉각적인 반응, 즉각적인 보상 이런 거에 엄청 민감하게 반응을 할 때, 이럴 때 역으로 에너지를 뭉쳤다가 좀 중장기적인 계획, 중장기적인 일을 시작을 해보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훨씬 유리하지 않냐? 왜? 대부분 너의 예상 경쟁자들이 일로 안 오고 즉각적인 반응을 일으키려고 여기에만 함몰돼서 빨빨빨 막 이렇게 이렇게 치고 있을 때 우리는 조금 길게 보자는 거지. 사업이든 투자든 뭐든 좀 생각을 좀 길게 중장기적으로 가져가고 이 보상을 나중에 얻고, 이런 약간 중장기 프로젝트에 좀 익숙해지는 이 유전자 풀과 즉각적인 반응에 따다다다다 빨리 쳐서 여기에만 반응하는 유전자 풀이 이렇게 있으면 나중에 한 이백 년, 삼백 년 지났을 때 어디가 생존에 좀 더 유리할까, 이걸 봤을 때 저는 약간 여기에 쓰려고, 나는 여기에서도 여기에 배팅을 가려고. 여러분들도 동의하시면 함께 하는 거고, 아니면 구독 취소, 동의한다 하면 좋아요 누르고 가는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쌍자봉.